안녕하세요, 형님들. 어, 제가 오늘도 좀 질문을 받았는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는 제가 캐릭터 추천 영상은, 추천이라고 해야 될지, 캐릭터를 정하는 법은 알려드렸는데, 아, 소리 그냥 끄고 할게요. 해면 볼 거니까. 캐릭터를 정하는 법은 알려드렸는데, 파밍에 대한 방향성을 조금 잡아드리지는 못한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사실상 제가 예전에 좀 올렸던 구조인데, 그 던파는 시즌이 시작하면 그 피라미드 구조가 어쩔 수 없습니다. 피라미드 구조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 조금 귀족제로 얘기를 하면은, 자, 이제 맨 아래 완전 그 이거 그냥 신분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좀 비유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거슬려 들어주세요. 맨 밑에 천민입니다. 천민. 천민이 어떤 레벨일까요? 말 그대로 이제 만, 만렙을 갓 찍은 캐릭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캐릭터 혼자서 이제 호수 땅명성이 되냐 마냐 하는 사람들, 천민. 그 와중에 이제 저는 최근에 드는 생각은 나벨 초입도 사람 취급을 못 받는다고 느끼거든요. 왜 그러냐면 나벨 초입 딱 딜러로 갔을 때 파티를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파티 선호도에 대한 걸로 얘기를 하면은 어, 말 그대로 그냥 이제 던파를 시작하시는 분들의 레벨이 명성 육 점 오 컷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왜 그러냐면 육 점 오쯤 돼야지 그래도 내가 파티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라는 게 생겨요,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명성이 물론 딱 맞지는 않지만 아무튼 육 점 오까지가 천민 컷이라고 보고, 자, 그러면은 그 일반인의 컷이 있을 거잖아요. 중인의 컷이 있을 거잖아요. 중인의 컷이 이 태초 포인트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장원급제, 조금 귀족의 레벨, 진골 성골 중에 귀족의 레벨은 어느 정도 레벨이냐, 거기서부터 이제 던담딜이 약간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태초에서 한 고유 융합석 먼저 이렇게 바르고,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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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태초가 완성이 된 상태로 어느 정도의 쿨감 자유도와 세팅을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사람, 이쯤 돼야지 이제 그나마 귀족 취급을 받고, 그쯤 되면 이제 공팟에서 그냥 신청하면 바로 받습니다. 네, 쩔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레벨일 거고, 성골 뭐겠어요. 뭐 완전 막 향수끼고에 막 그런 사람들이겠죠. 졸업은 이렇게 당연하게 한 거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피라미드 구조밖에, 피라미드 구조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피라미드 위, 위에 있는 사람들이 좀 이거는 주관적입니다만은 당연히, 당연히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들만의 리그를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당연하잖아요, 그런 거는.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진짜 공부를 못 빠지게 해가지고 서울대를 갔습니다. 근데 막 그, 아, 학력으로 하려니까 조금, 조금 그러네요. 제가 뭐 못 빠지게 노력해가지고 챌린저를 찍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뭐 어느 날 그 아이언, 브론즈, 실버 이런 사람들 그냥 데리고 다니면서 어떻게든 그 상위 티어 게임까지 진입을 시키래. 무보수. 싫잖아요, 여러분들도. 입장 바꿔놓으면 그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컷이란 게 생기고 그 좀 선별 과정인데 선별 과정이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 올리기에는 많이 늦었어요. 많이. 왜 그러냐면 어, 많이 늦었다고 해서 이게 못 올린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실제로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버서커를 키우고 있는데 그 육 점 오 수준까지는 어떻게 이악 물고 발악해가지고 맞춰놨어요. 아무튼간에 아 이거 또 안 들고 왔네. 그러면은 그 얘기를 하면서 탈출법도 당연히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오늘은 그 탈출법에 관련된, 정확히는 파밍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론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어느 정도 인정받는 사람 취급이라도 받으려면은 이 태초 세트를 찍는 게 우선적입니다. 우선적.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건 뭐 뭔 세트가 좋다, 뭔 세트가 좋다, 뭔 세트가 안 좋다, 뭐 쿨감을 어떻게 따야 된다, 다 필요 없어요. 다 필요 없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일 번 매칭을 돌리는 캐릭터들, 이제 초입이라 매칭을 돌리는 캐릭터들, 뭐 돈이 없거나 그런 현실적인 문제는 어쩔 수 없는데 던파는 그래도 계단식 파밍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어요. 뭐 여신전, 뭐 호수, 애주어, 여기서 통곡의 벽을 넘어서 여신전, 여기서 또 통곡의 벽을 넘어서 라벨, 여기서 졸라 빡세게 올려서 이내, 이런 식으로 좀 이제 계단식이 좀 계단이 높이가 다르긴 합니다만 준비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는 시점이 언제냐? 파밍을 하다가 만족해버릴 때입니다. 아, 내가 이 정도면 그래도 열심히 했다. 아니면은 아, 나는 위로 올라갈 생각이 없다. 이래서 좀 베누스 막 일 단 가버리고 매칭해서 그냥 주차해버리고 이러면 다음 컨텐츠 나왔을 때 못 가는 거예요. 그 변화가 없는 겁니다. 변화가 내 캐릭터의 스펙에. 근데 지금 시즌은 여러분들에게는 좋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운빨로 어떻게든 우겨 넣는 거기 때문에 뭐 내실 이런 거는 사실 그 압도적인 템 체급 앞에서는 압도적인 템 체급 앞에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지금 소마가 노태투죠?
근데 뭐 내실 다 돼 있잖아요. 다 극마부고 안 돼 있는 거 없잖아요. 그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삼태초에 태것이 있는 사람 받아가요. 템이 어떻건 간에. 아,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태초가 그냥 세 개야. 운빨로 막 그냥 에픽 둘둘 둘러가지고 그냥 파밍이 끝났어. 안 받아갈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뭐 이거는 너무 약간 그 포커판에서 로티프를 뽑는다 뭐 그런 레벨의 얘기고, 사실 제가 그런, 저는 어쨌거나 항상 운이 없는 편에 속하거든요. 운 스탯이 있으면 아마 마이너스일 거예요. 저는 마이너스. 근데도 저는 어쨌거나 인해 쩔까지 다 한단 말이죠. 그런 요령을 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고자 해요. 공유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이제 나벨이 이번 주 하면은 아마 팔백 클이 넘었을 겁니다. 완전 overload거든요. 제가 어디 가서 막 클수로 꿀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럼 그 나벨 초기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해오면서 저도 아쉬웠던 부분이나 아, 이건 이랬으면 좀 더 괜찮았겠다는 부분이 분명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부분을 조금 주관적으로 풀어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올리는 거고, 반박시 여러분들 말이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무튼 간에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캐릭을 어딨지? 뭐 이런 캐릭을 만들었어요. 뭐 이런 캐릭을 만들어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가장 먼저 시작하셔야 될 거 헬입니다. 어떻게든 이 종말의 계시를 구해서 때려박고, 피로도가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무빼노라는 과정을 어떻게든 하셔야 돼요. 이 무빼노가 좀 가짜나 보일 수도 있지만 좀 고인물들 입장에서 다 가짜는 거지, 세트 없는, 세트 없고 게시 없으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무빼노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신전까지 찍어주는 게 급선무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베누스 채널을 싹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파티가 있겠죠. 지금 새벽 세 시 이십 분이라 파티가 많이 없는데, 뭐 이 단 라딜 이런데 일단 딜법 이런 데는 넣으면 아마 받을 거예요. 아, 여기도 버프밖에 없어가지고 안 받겠네. 뭐 이 단 라딜 이런 데 찌르면은 지금 명성 보세요. 이거 받겠어요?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객관적으로 놓고 비교를 했을 때 받겠어요? 절대 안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가 만족하고 일 단으로 가는 순간 이 내가 먹는 재화가 반토막이 납니다. 반토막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남들이 일주일이면 올리고 나는 이 주일 걸려서 올려야 되는 거예요. 모든 차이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해를 보세요. 뭐 세트가 제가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보니까 칠흑 있으면 좋죠. 근데 없어도 나름의 방법은 있습니다. 그 방법을 지금부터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일단 지금 베누스랑 나벨 보유가 다 풀리고 나벨 융합까지 나온 시점에서 어떻게든 최적화는 가능해요. 무슨 세트가 좋다를 따질 게 아니라 얘가 스증이 몇 퍼, 얘가 쿨감이 몇 퍼, 여기서 쿨감 몇 퍼 합쳐가지고 내가 원하는 쿨감 레벨 어느 정도, 공익케어 어느 정도, 스증량 어느 정도, 오케이. 이렇게 최적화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로 들어보면 어, 이 친구들은 칠흑이죠. 뭐 제소마는 하도 많이 보셔서 아시겠고, 이 친구는 칠흑이죠. 그러니까 그냥 쿨감을 방어에서 챙겼으니까 스증만 빵빵빵빵 끌어올려주면 되는 겁, 끌어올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쿨감도 맞았고, 여기서 그냥 이제 모자란, 당연히 쿨감 셋이 스증까지 똑같지는 않아요. 스증량이 엄청 낮단 말이에요. 그럼 그 모자란 스증을 다른 데서 융합으로 메꿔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이 카이저는 최근에 에테리얼, 걔 구데기 같은 여우로 바꿨는데, 여우로 바꾸고 나니까 기존에 칠흑이었잖아요, 제가. 그러면은 칠흑 쿨감 오십오 퍼센트가 갑자기 날아가 버렸으니까 최적화가 안 돼 있겠죠. 자, 그 최적화를 어디서 챙겼냐? 베누스 융합 합쳐서 이십 퍼센트. 근데 기존 쿨감이 오십오 퍼센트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반지를 스증을 좀 떨궈도 쿨감 반지로 가자 해가지고 쿨감 반지로 융합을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죠. 거기다가 이 수무, 이 해방을 수무기로 바꾸기만 하면은 사실 어느 정도의 최적화가 끝나요. 어느 정도의 최적화가 끝나는데, 굳이 제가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창조목도 있고 칠흑이랑 동일한 수준의 쿨감을 맞추기가 싫었어요. 이거로 바꿀 당시에. 어젠가 그젠가 바꿨는데, 왜 그랬냐면 어차피 저는 얘가 태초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태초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나중에 뜨면은 또 바꿔야 될 거란 말이에요. 물론 그때까지 이렇게 무기를 수무기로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나중에 진짜로 이렇게 답이 없는 상황이 나올 때가 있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스증을 떠, 스증을 깎아먹으면서 쿨감으로 바꿔가지고 최적화를 시키는 건데, 어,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할까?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던담 컷을 맞춰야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때, 저 스증에 너무, 뭐야, 저 쿨감이 너무 최적화가 돼 있으면은 나중에 힘들어요, 나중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쿨감이 약간 모자라지만 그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불편하죠. 불편한데 뭐 어떡해요. 근데 어쨌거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제가 불편하냐 편하냐의 문제가 아니고 저런 식으로 최적화가 가능한 시즌까지 와버렸다는 겁니다. 지금 사실은 이 시즌이 제가 초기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빨로 올 게 아니고 더 빨리 왔어야 돼요. 더 빨리.
당연히 이게 취사 선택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야 되고, 근데 뭐 이제 베누스 융합부터 운빨로 집어먹게 만든 메타에 그런 거를 원하는 거는 너무 크나큰 좀 욕심인 것 같고, 말하다 보니까 십삼 분이나 됐네요. 잠깐 이거는 개요로 끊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좀 말씀을 드릴게요.